어어? 어, 그 아래도 있네. 이리 와봐. 어, 씨.
트리플 킬 전설적입니다.
오. 이게 신기하다. 오. 몇 개? 나와, 나도. 응? 어, 뭐야?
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.
뭐야? 어?
몰라.
어? 어, 뭐야, 나 왜 죽어?
아니, 아니, 왜 죽어?
어?
<laughs>
왜 죽어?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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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맞으란 말이야. 플리칭 오죠, 플리칭 오죠.
아, 이거 오늘 가만히
아, 잠깐만.
어, 근데, 근데 개.
어, 이거.
야, 어, 어.
자, 자, 자신이 없어.
아, 비켜. 삼 킬 보자 빨리. 아,
점프하면 무적이다.
점프해, 점프해서 무빙하는 거 봐.
안 돼.
잠시만. 아, 도망쳐.
아, 개꿀잼이다, 점프.
No, God! No, God, please, no! No!
<laughs> 하고.
아,
걸어가는 게 더 빠르다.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.
안 돼, 떨어졌어, 야타!
죽을 줄 알았다.
뛰는데? 어? 어? 살았네? 어?
아, 아, 밥방먹기라고?
아, 나,
<laughs> 내가 저럴 줄 알았다.
정말 김밥 힘들어지네. 아, 나, 아니!
여기 몰래 탔는데.
어, 나 어디가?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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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디가?
어,
오,
이 친구, 이 친구 여기 있어. 어, 이렇게. 아!
아니, 다, 다 죽으면 어떡해. 여기서 맨날 죽어. 아니, 최후의 수호자라고.
응?
<laughs> 와, 어. 아니. <laughs>
어.
한 명은 데, 데미지 풀로 받고 한 명은 자상이 꼴.